세월호 참사 희생자들을 위한 침묵 행진을 제안했던 대학생 용혜인 씨가 기소를 당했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습니다. 용혜인 씨만 기소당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침묵 행진에 참가한 대학생들 중 삼십여 명이 검찰 수사를 받았고 그중 여섯 명이 기소 또는 약식 기소를 당했습니다. 검찰이 없는 유령단체를 만들어내고 반성문을 쓰면 기소유예를 해주겠다고 회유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반성문을 썼다는 한 대학생은 양심의 가책에도 불구하고 회유 때문에 반성문을 썼던 일을 고백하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윤이나 피디가 취재했습니다.
검찰이 언론에 공개한 공소장입니다. 검찰이 기소한 사람은 세월호 참사 후 침묵행진을 제안한 대학생 용혜인 씨입니다. 검찰은 기자들에게 공소장 사본 파일을 이메일로 보냈습니다. 정작 용혜인 씨 본인은 언론 보도를 통해 기소 사실을 알았습니다. 형량이 가벼운 집시법 위반 사건인데도 검찰의 공소장 공개는 피고인 인권을 침해할 소지가 있습니다.
아무나 기소만 하면 다 이렇게 공소장까지 다 뿌릴 수 있느냐. 그 부분은 좀 논란이 될 수 있어요. 국민들이 알고 싶어하는 사건일 경우에 보통 이렇게 하는데 또 국민들이 뭐 이거를 뭐 공소장까지 해가지고 내용을 세세히 알고 싶을까요?
음, 네.
일종의 망신주기죠, 망신주기.
공소장에는 용혜인 씨가 세월호 추모 청년 모임을 결성했다고 돼 있지만 용 씨는 물론이고 함께 침묵행진에 참여한 이들도 이를 부인합니다.
그래서 영풍문고에서 간단한 추모제를 진행했었는데요. 그 당시에 신원 미상의 인물이 경찰인지는 알 수 없겠, 없겠죠. 신원 미상의 인물이 저에게 다가와서 이 집회를 주도하는 단체가 어디냐? 라고 얘기해서 그런 단체는 존재하지 않고 인터넷을 통해서 모인, 자발적으로 모인 사람들이다 라고 대답을 했고요. 그래도 끊임없이 그렇다 해도 적당한 단체명이라도 말해달라. 저도 위에 보고를 해야 하니 대충 단체명 하나를 만들어 달라라고 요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런 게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대답할 수 없다라고 말하자 그럼 대충 세월호 추모 청년 모임이라고 하면 되겠죠? 라고 말하고 갔었어요.
검찰은 지난 오월 십팔일 용혜인 씨가 기획한 침묵행진이 신고된 집회 시간을 넘겼고 도로를 점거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용 씨는 신고된 집회 시간을 넘겨 행진이 이어진 것은 사실이지만 횡단보도를 건너려 할 때 경찰이 에워싸는 바람에 길을 터달라고 요구하며 연좌 시위를 하게 됐다고 말합니다.
저희가 이미 뭐 집회 신고 장소인 동화면세점까지 가기 전에 이미 일민미술관에서부터 경찰한테 뭐 이렇게 막혀서 뭐 충돌이 있고 했던 상황이고요.
음, 네.
예. 건너가면서 막 이렇게 계속 실랑이와 막 이런 충돌이 있었던 거고, 그 이후에 막 침묵행진 계속 하려고 했는데 뭐 경찰이 그 동화면세점 쪽에서 막아서면서 그 앞에서 막 이렇게 연좌하고 했던 거죠.
음.
오월 십팔일 침묵행진 당시 경찰은 백오십여 명의 참가자 중 백 명을 연행했습니다.
유월 십일에는 침묵행진 참가자들이 행진이 끝난 뒤 다른 집회에 참석했다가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오월 십팔일 또는 유월 십일 침묵행진에 참가했던 사람들 중 삼십여 명이 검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용혜인 씨의 휴대전화가 압수됐고 검찰이 카카오톡 대화 내용들까지 들여다본 사실이 드러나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용혜인 씨 등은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검찰이 자발적인 세월호 추모 행동을 과도하게 탄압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검찰 수사를 받고 기소유예 처분을 받은 대학생 안명진 씨는 반성문을 쓰면 기소유예 처분을 해주겠다는 검찰 수사관의 전화를 받았다고 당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나이도 어리고 앞길이 창창하니 안 좋은 기록을 남길 필요 없지 않냐 이렇게 말로 타이르셔서 구석진 방에 가서 반성문을 쓰게 하셨습니다. 처음에 뭐 대략, 대략적으로 뭐 죄송하다, 뭐 앞으로 이런 일 없게 하겠다라고 써서 갔더니 내용이 모호하니 다시 써라 하셨고, 저는 어떻게 써야 하냐고 하다가 그 검사실에서 대기하시던 아버님께서 같이 가자고 하셔서 사실 그때
반성문을 쓰고 그리고 지장을 찍었습니다. 우리 검찰의 말마따나 아직 어리고 앞날이 창창한 제 삶의 궤적에 좋지 않은 흔적을 남기게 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 번 더 번복하고자 하는 것은 세월호 이전과 이후는 분명히 달라야 한다. 그런 다짐을 그저부터 실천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고요.
검찰의 수사 과정에서 양심적 병역 거부로 구속돼 수감 중인 박정훈 씨가 침묵행진을 배후에서 주도했냐는 유도신문도 여러 차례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박정훈 씨가 이 저희 단체 뭐 청년좌파의 어, 집행위원장인 박정훈 씨가 이 집회를 주도한 것으로 보이는데 어, 사실이냐라고 저한테 질문했습니다. 박정훈 씨는 사월 십오일부터 이미 어, 구속수감 중이었고 그래서 어, 집회를 주도할 수 없는 사람이었다. 그래서 이 사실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저한테 계속 어, 다른 사항을 다시 신문하다가 다시 박정훈이 시킨 게 아니냐라고 또 물어보고 아니라고 하면 또 다시 다른 시, 사항을 신문하다가 다시 또 박정훈 씨가 어, 시킨 게 아니냐고. 어, 저랑 같은 검사실에서 조사받았던 분들이 다 그런 질문을 받은 걸로 알고 있고요. 자기 맘대로 이 사건을 재구성하고 어, 이를 통해서 좀 큰 공안 사건을 만들려는 게 아닌가라는 어떤 불안감 혹은 심증 이런 게 계속 어, 들었습니다.
결국 검찰은 용혜인 씨를 정식 기소한 외에 다른 대학생 다섯 명도 약식 기소했습니다.
어떤 단체성을 부과함으로써 애초부터 불법이 기획됐었다. 또 그런 어떤 단체의 수괴가 용혜인씨다. 이런 것들에 대한 인상을 주기 위한 기소로 보여집니다. 예, 최근 대법원 판례의 취지라고 보면은 뭐 미신고 집회나 신고범위 일탈한 집회, 심지어는 금지 통고된 집회라 하더라도 평화롭게만 진행되면은 처벌하기가 어렵다, 처벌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특히나 이번 집회는 전 국민적으로 세월호 참사에 대해서 애도하고 분노하는 시기에 이루어진 것이고 그 방법도 침묵을 한 채 행진하는 것에 불과했습니다. 처벌을 시도하는 것 자체가 좀 무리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국민티비 뉴스 윤이나입니다.